만약에 겠어요 너무 잘했어. 고마워요. 어, 이제 네가 나 대신 불러도 되겠다. 근데 오늘이 마지막이다. 아미안해요. 아 미안해요. 아, 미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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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갑자기 카메라를 끄고 나오는 어. 어. 여러분들 오늘은 그냥 안경을 게요 네. <laughs> 찍으시고 싶으신 분들 찍으시고. 즐기실 분들 즐기시고 또 내가 또 카메라 또 이렇게 하면 또되가습 욕할 거잖아. 또 이렇게 그러니까 오늘은 가차만 골라보면서 이렇게 카메라로 같이 한번 불러주세요 아시겠죠? 네. 네. 그러면 벤 바로 오늘은 바로 가자. 자, 가자. 우리가 지금 이 시간들이 소중한 거예요. 자 마지막으로 우리 국민학밴드들 감돌시는 순간일 것 같아요. 우리 국민학밴드을 순간들을 영원으로 만들어주세요. 자 먼저 피아노의 추 <laughs> 是。<up. S 2> 그래도 마지막을 해가긴 했는데 그래서 줄리가 이번에 마지막에 콜 가져가면 갈게 자, 준가 한번 해봐 그럼 내가 만약에 지금 안하면 영기 문님는 드럼을 차야 되는거야? 그러면 24시간 동안 계속 저러고 있어야 돼 나쁘지 않은데? 알았어 빌어봐 더 빌어봐 갑니다 준비, 준비 됐어? <laughs> 뭐 뭐라는 거야? 샌판란시오라버 네. 아, 뭘, 뭘. 마이너 보자. 끝없이 맴도는 사람? 그거만 하면은 괜찮아? 네. 많이, 많이. 아니요? 이딜는또안 <laughs> <laughs> 네 넘어 가네. <laughs> 아, 그게 가능한가 근데 복수더 가능해요? 그, 불가능한 게 어디 있어요? 오! 아까 드레스 듣는데 엉거질뻤다 니가 다 했지 농담이야 <laughs> <냉남이야. 안 웃음> 갈수 있어요 혹시? 네. 아, 오케이 그러면은 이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러면은 뒷부분만 뒷부분만 한번 앵콜 한번 가볼게요 다 같이 근데 이건 뭐 솔직히 앵레의 의미가 없겠냐 찍는 거잖아 <laughs> 자아그래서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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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야 어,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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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 자, 밴, 가자! 어어디서 <laughs> 라디오부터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지금 이게, 이게 정말로 이게 현장의 라이브라서, 지금 서로 악보가 다른 쪽에서 지금 어, 출발한 것 같은데, 마디를 얘기해서. 지금 이걸 부르면서 내려서 뭐 하고 있는 거지? 이게 꽃들이요, 그냥 그냥 꽃들. 앵콜인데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되네? 어, 자 네. <웃음> 점점 <laughs> 구체적이어지는. 아니 네. 우리 네. 지금 시간이 없어서 네. 그냥 얘기나지 않고서만 약속했으니까 더 많이 많이 한번딱 하고 딱 끝내죠. 어때요? 괜찮아요? 네 많이 많이 딱한번 하고. 아 원래 그런 약속을 했어요? <laughs> 제가 약속가아그게 어, 그랬어요. 저 저번에 언클잭을 해가지고. 그럼 안 할래요? 아 예. 이제 신성한 의식이 필요해요. 네. 혹시 그안무 기억하고 있어요? 네, 이제 가까시다 <laughs> 가자.